얼마나 오래 사느냐, 어떻게 사느냐. 영웅시대 아침편지입니다. 새해가 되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. 건강하게 오래 살자. 맞는 말입니다. 틀린 말 아닙니다. 아프지 않고 오래 살 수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일도 없죠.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는 늘 얼마나 오래에만 마음을 씁니다. 몇 살까지 살까? 병 없이 지낼 수 있을까? 앞으로 시간이 얼마나 남았을까? 하지만 삶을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이 질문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. 그럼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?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저 하루를 넘기기만 하며 오래 사는 것과 비록 크지 않아도 누군가에게 상처 주지 않고 가능하면 도움이 되며 나 스스로에게 납득되는 하루를 사는 것, 과연 같은 삶일까요? 솔직히 말해봅니다. 우리는 죽고 싶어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. 누구나 살고 싶고 누구나 하루라도 더 살고 싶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저 버티듯 오래 사는 것이 정말 우리가 원하는 삶일지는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삶에는 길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깊이도 있습니다. 얼마나 오래 살았는가 보다 하루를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가. 오늘이 끝났을 때 그래도 괜찮았다 라고 말할 수 있는가. 그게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. 어떤 하루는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것 같아도 누군가에게 패 끼치지 않았고 말 한마디를 조심했고 괜히 화내지 않았고 작은 배려 하나를 건넸다면 그 하루는 이미 충분히 질 높은 하루입니다. 질 높은 삶이란 거창한 업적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이웃에게 짐이 되지 않고 가능하다면 덕이 되는 삶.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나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 삶입니다. 새해를 맞아 다짐을 크게 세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오늘 하루를 조금 더 조심스럽게, 조금 더 따뜻하게, 조금 더 사람답게 사는 것. 그것만으로도 삶의 방향은 이미 바르게 가고 있습니다. 얼마나 오래 사느냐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어떻게 사느냐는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남에게 상처 주지 않고 나 스스로에게 납득되는 하루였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. 그런 하루가 모여 우리의 인생이 됩니다.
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.